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시간이 느릿해지고 몸의 속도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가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왔는가입니다. 90대의 어르신들은 긴 세월을 지혜로 이겨냈고 그들이 전하는 조언은 숫자가 아닌 경험의 깊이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분들이 오래도록 이어온 삶의 방식 중 가장 의미 있는 10가지 지혜를 하나씩 들려드리려 합니다. 마음에 새기면 지금의 당신 삶에도 잔잔하지만 단단한 울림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는 작은 기쁨을 그날 안에 반드시 떠올리는 습관입니다. 90대 이상 어르신들 중 많은 분이 기분 좋은 일이 꼭 있어야 웃는 게 아니라 웃을 이유를 내가 먼저 찾아야 기분도 따라온다는 말을 반복합니다. 이 말의 본질은 하루하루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의식적인 노력이 노년기 정서 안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노인의 뇌는 청년기에 비해 도파민 분비가 줄어들고 감정의 폭도 점차 좁아지며 감정 변화가 느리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기분 좋은 자극을 의도적으로 떠올리고 반복하면 뇌에서 도파민이 소량이라도 활성화되고 그 감정이 하루의 기조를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뇌의 감정 회로를 훈련시키는 방식인 셈입니다. 경북 구미시에 사는 91세 여성 유모 씨는 매일 아침 전날 좋았던 기억 하나를 소리 내어 말해보는 습관을 10년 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꽃이 폈더라, 오늘 밥이 맛있었다, 비가 그쳐서 좋았다. 이런 작고 소소한 기쁨을 매일 입 밖에 꺼내며 내 기분은 내가 만든다고 웃으며 말하곤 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손녀가 찾아오면 자신의 하루 기쁨 노트를 보여주며 행복은 기억하는 자의 몫이라 말합니다. 실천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기 전이나 아침에 어제 내가 기분 좋았던 순간이 뭐였을까를 한 번만 떠올려 보는 겁니다. 가능하다면 입 밖으로 말해보면 더 좋고 짧게 메모해 두면 감정 회복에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감정은 남이 바꿔주는 것이 아닙니다. 90세를 넘긴 인생 선배들이 말하는 가장 젊고 단단한 마음의 비결은 오늘 내가 느낀 좋은 감정을 놓치지 않고 꼭 기억해내는 힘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약해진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90대 어르신들이 가장 자주 반복한 조언 중 하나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조급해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야가 흐릿해지고 걸음이 느려지고 말을 하다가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을 때도 많아집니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노화의 과정이지만 스스로 이를 부끄러워하고 숨기려고 할수록 마음의 피로감이 더 깊어집니다. 노년기의 자존감 저하는 신체 기능의 감소 그 자체보다 예전보다 못하다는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은 지금의 나는 그저 지금의 나일 뿐이라는 담백한 수용의 태도를 통해 오히려 편안한 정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전북 정읍에 사는 94세 남성 한모 씨는 손이 떨려서 밥숟가락을 자주 떨어뜨리게 되자 한동안 가족들과 밥을 먹는 자리를 피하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자녀가 그 모습을 보며 함께 웃어준 후 스스로 나는 밥 한 숟가락 뜨는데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편안히 인정하면서부터 다시 밥상머리에 앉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숟가락 떨어뜨리는 게 그렇게 큰일이냐, 살아있으니 밥을 먹는 거다라고 말하며 자신을 다그치는 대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실천을 위해 필요한 것은 자신의 느림을 탓하지 않는 하루 한 번의 결심입니다. 계단을 오르다 숨이 차면 이 정도면 괜찮다고 스스로 인정해주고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는 예전 같지는 않지만 지금도 괜찮다는 속삭임을 자신에게 건네는 것이 가장 실용적인 마음관리법입니다. 늙는다는 건 약해진다는 뜻이 아니라 약함을 조급해하지 않게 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90대 어르신들이 말하는 지혜란 바로 그 수용의 태도를 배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좋은 사람을 자주 만나되 말을 적게 하고 마음을 자주 나누라는 조언입니다. 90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한 것은 나이 들수록 말이 많아지면 외로움도 많아진다는 말입니다. 많이 말한다고 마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진짜 필요한 순간에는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노년기의 감정 피로는 생각보다 사람 간의 에너지 소모에서 많이 옵니다.
특히 감정 소통이 원활하지 않거나 과거의 후회, 자녀에 대한 걱정 등을 말로만 털어놓으려 할 때 오히려 피로감과 거리감이 더 깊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말을 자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자주 확인받는 관계입니다. 경기도 광주시에 사는 93세 여성 박모 씨는 며느리와 자주 대화를 나누는 편은 아니지만 한 달에 한 번 손편지 한 줄을 주고받는 습관을 5년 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길게 쓰지 않고 어머니 김치 잘 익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햇볕이 참 좋네요. 기분 괜찮으세요? 이런 짧은 문장들이 서로에 대한 감정적 신호가 되어 대화 없이도 마음을 나누는 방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말은 줄고 정은 깊어진다는 말을 가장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실천 방법은 관계를 자주 점검하되 얘기를 많이 나눴는가 보다 이 사람과 따뜻한 연결이 있었는가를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하루에 딱 한 사람에게 따뜻한 안부 메시지를 보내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단 한 줄의 진심이 열 마디의 말보다 더 오래 가는 시절이 노년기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사람을 가까이 두되 말이 아닌 정서로 연결되는 관계. 90대 노인들이 인생 후반에 남긴 가장 실용적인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네 번째는 오롯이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나를 다독이는 습관을 기르라는 조언입니다. 노년기는 관계의 수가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많은 90대 어르신들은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을 회복시키는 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 시간 속에서 과거를 정리하고 자신에게 집중하며 무너졌던 감정의 균형을 다시 세웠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타인의 말보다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더 민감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소리가 대부분 자책이나 후회로 채워져 있다면 혼자 있는 시간이 곧 고통이 됩니다. 반면 나를 위로하고 다독이는 문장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면 혼자 있는 시간은 오히려 가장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이 됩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92세 남성 최모 씨는 매일 오후 4시 차를 마시며 혼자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하루 동안 있었던 감정과 생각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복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시간에는 누구도 만나지 않고 스스로에게 오늘 나 잘 버텼다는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 시간 덕분에 외로움이 줄어들었다기보다 혼자 있는 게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실천은 간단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 딱 10분이라도 말없이 앉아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땠지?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이지? 이런 간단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 답을 억지로 끌어내기보다는 그냥 그 질문을 품은 채 조용히 머무는 것. 그 시간이 마음을 다시 따뜻하게 감싸는 회복의 시간이 됩니다. 90세를 넘긴 분들이 말하는 혼자 있는 시간의 지혜란 침묵 속에서 자신을 정리하고 다독이는 내면의 친절을 회복하는 연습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삶의 흐름을 바꾸려 하기보다 흐름 위에 가볍게 올라타는 태도를 가지라는 조언입니다. 90대 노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삶의 지혜 중 하나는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젊을 때는 상황을 바꾸려 애쓰는 것이 익숙합니다. 하지만 노년에는 모든 것을 바꾸기엔 에너지가 부족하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피로가 마음을 무겁게 만들기 쉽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자신의 위치에서 가장 편안한 균형을 찾는 연습입니다. 실제로 노년기의 정서 안정도를 분석한 조사에 따르면 상황을 통제하려 하기보다는 수용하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일수록 우울감이 낮고 자아통합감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결국 덜 애쓰되 더 지혜롭게 사는 법을 뜻합니다. 강원도 홍천에 사는 90세 여성 김모 씨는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돈 문제로 오랜 시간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며 살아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제는 내가 내 걱정을 내려놓을 때라는 말을 스스로 되뇌기 시작하면서부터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밤에 눈이 더 잘 감기고 자주 하던 한숨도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실천 방법은 매일 저녁 하루 중 힘들었던 일을 떠올리고 그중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분해 보는 것입니다. 바꿀 수 없는 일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대로 괜찮다는 말을 자신에게 들려주는 연습을 합니다. 이 짧은 분별이 마음의 저항을 줄이고 생각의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지혜란 모든 것을 해결하는 힘이 아니라 해결하지 못해도 무너지지 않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90대를 살아낸 인생 선배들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단단한 조언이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몸이 아닌 마음을 먼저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라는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무거워지고 무기력함이 찾아오는 날이 늘어납니다. 그럴수록 자주 들리는 말이 몸이 안 움직이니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탄식입니다. 하지만 90대 어르신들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몸이 움직이지 않을 때일수록 먼저 마음을 움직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즉, 의욕이 생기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먼저 일으켜 작은 행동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의욕은 동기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서 시작된다는 것은 심리학적으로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뇌는 움직였다는 사실 자체에 반응하며 도파민을 분비하고 그 기분이 다시 더 많은 행동을 만들어내는 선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전남 해남에 사는 95세 남성 정모 씨는 80대 중반에 다리에 힘이 빠져 거동이 불편해졌을 때 이러다 아예 앉아서만 살겠다는 두려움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 아침 내가 오늘 한 번만 더 움직여 보자는 마음으로 방 안에서 의자 2개 사이를 왕복 걷기 시작했고 그걸 1년 넘게 이어가면서 오히려 예전보다도 표정이 더 밝아지고 사람들과의 대화도 다시 많아졌다고 합니다. 실천은 작아야 지속됩니다. 눈 뜨자마자 몸이 무겁고 의욕이 없을 때 마음속으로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말해보는 것, 그리고 5분만 몸을 움직여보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하든 창문을 열든 단 하나라도 스스로 움직인 경험이 쌓이면 마음도 따라 깨어납니다. 몸은 마음의 명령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 가장 먼저 움직여야 할 것은 근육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그 단단한 시작이 90세를 넘긴 어르신들의 하루를 지탱한 힘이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삶의 유머를 잃지 말고 웃을 일을 스스로 만들어내라는 조언입니다. 90대 어르신들과의 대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공통점 중 하나는 말끝마다 농담을 붙이려는 태도였습니다. 허리가 아파도 허리도 나처럼 오래 살아서 피곤한가 봐라고 말하고, 약봉지가 많아도 이젠 약이 밥이고 밥이 간식이지라고 웃으며 자신의 상황을 유쾌하게 바라보는 자세는 그분들이 단지 오래 산 것이 아니라 마음을 망가지지 않게 보호하며 살아왔음을 보여줍니다. 웃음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실제로 뇌에서 웃음은 긴장을 풀고 통증을 줄이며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생리 반응을 유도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신체의 긴장이 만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웃음도 혈압 안정, 면역력 강화, 수면 질 개선 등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90세 여성 조모 씨는 요즘도 거울 보고 웃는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얼굴이 찌푸려 있으면 일부러라도 미소를 만들어 보고 거울 속 자기 얼굴에 괜찮다, 그래도 살아있잖아 라고 농담처럼 한마디를 붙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분은 웃는 얼굴을 보면 내 마음도 조금 따라 웃는다고 말합니다. 실천 방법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드라마나 예능을 보며 소리 내어 웃는 시간, 친구와 통화하며 유쾌한 농담 한마디, 아니면 혼자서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웃을 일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웃는 습관을 먼저 만들어 보는 겁니다. 90대를 살아낸 어르신들은 삶이 결코 만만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을 수 있었기에 그 고비들을 모두 지나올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덟 번째는 돈보다 관계를 챙기라는 조언입니다. 90대 어르신들에게 지금까지 살아보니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었냐고 물었을 때 적지 않은 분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돈은 있을 땐 좋았지만 결국 남는 건 사람뿐이었다고. 이 말은 단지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면 돈은 생존의 수단이지만 관계는 삶의 의미가 됩니다. 실제로 노년기의 우울감과 고립감은 경제적 수준보다 사회적 연결의 유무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따뜻한 관계 하나는 수십 년 쌓아온 재산보다도 마음의 지지를 더 오래 유지해 줍니다. 충남 서천군에 사는 91세 남성 이모 씨는 젊은 시절 큰 사업을 하며 돈을 모으는 데 집중했지만 은퇴 후 몇 년 사이에 함께했던 사람들과 하나둘 멀어지고 가족과의 소통도 줄어들자 은행 잔고는 남았는데 전화할 사람이 없더라고 말합니다.
이후 그는 일주일에 한 번씩 먼저 안부 전화를 돌리는 습관을 들였고, 지금은 매달 모이는 동창 모임, 주 1회 식사하는 이웃들과의 만남을 가장 소중한 일정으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실천을 위해서는 일상 속에서 가장 자주 떠오르는 사람 한 명에게 한 달에 한 번 안부를 묻는 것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 먼저 연락하면 내가 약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마음을 멀게 만드는 벽일 뿐입니다. 먼저 연락하고 먼저 다가가는 사람에게는 마지막까지 사람 냄새가 머무르게 됩니다. 90세를 넘긴 분들이 남긴 이 조언은 돈은 나를 지켜주지만 사람은 내 마음을 지켜준다는 말로 요약됩니다. 아홉 번째는 실수와 후회를 품은 채 살아가라는 조언입니다. 90대 어르신들에게 인생을 되돌아보며 가장 후회되는 일이 무엇인지 물으면 대부분은 그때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후회를 애써 지우려 하거나 그 기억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 실수와 후회를 자기 삶의 일부로 품고 살아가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그것이 내 인생의 오점으로 남느냐, 내 인생의 흔적으로 남느냐는 그 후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면 그 감정은 되려 마음속에 더 단단히 박히게 되지만 그 시절에 나를 그럴 수 있었던 나로 받아들이면 후회는 비난이 아닌 이해로 바뀝니다. 전북 남원시에 사는 90세 여성 신모 씨는 젊은 시절 아들과의 말다툼이 지금까지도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다고 말합니다. 아들은 이미 중년에 접어들었고 자신도 사과를 여러 번 했지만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일기장에 그땐 나도 너무 서툴렀다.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를 이해한다는 글을 남기고 그 후로는 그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스스로의 어깨를 쓰다듬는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작은 반복이 후회의 감정을 평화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실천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마음속에 남아있는 한 가지 후회가 있다면 그때의 나에게 편지를 쓰듯 한 문장을 마음속으로 말해보는 겁니다. 그때 그랬던 나는 지금의 나도 안다. 괜찮다고 말이죠. 이 짧은 인정이 자기 혐오가 아닌 자기 이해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됩니다. 실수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90대 어르신들의 지혜는 실수까지 안고 걸어갈 줄 아는 그 넉넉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열 번째는 하루를 마무리할 때 그래도 괜찮았다는 말로 끝내라는 조언입니다. 90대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냐고 물으면 상세한 설명보다 먼저 내뱉는 말이 있습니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살아왔지. 이 짧은 말 안에는 후회도 감동도 지친 날들도 모두 포함된 삶 전체에 대한 수용이 담겨 있습니다. 노년기의 가장 중요한 심리적 태도 중 하나는 자기 삶을 수긍하는 말로 마무리하는 힘입니다. 심리학자 에릭슨이 말한 자아통합감이라는 개념도 결국 과거의 잘못과 현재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안정된 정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힘은 자기 하루를 부족했지만 괜찮았다고 마무리하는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충북 청주에 사는 90세 남성 윤모 씨는 매일 밤 잠자기 전 그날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마지막엔 늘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오늘도 잘 살았지. 몸이 아프든 감정이 흔들리든 무언가 실수를 했든 그 말 한마디로 하루를 마무리하며 그게 내 인생이다라고 인정하는 순간 불안은 줄고 잠도 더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실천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잠들기 전 그날 하루를 잠깐 돌아보며 그래도 괜찮았다고 말해보는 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기뻤던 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 하루를 살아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90대를 살아낸 이들의 마지막 조언은 삶을 정리하는 법이 아니라 삶을 안아주는 법이었습니다. 그 안아주는 힘이 노년을 지혜롭고 따뜻하게 살아가는 가장 마지막 열쇠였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꾸만 미래를 불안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무엇을 더 준비해야 하나? 어떻게 살아야 실수하지 않을까? 이제 남은 시간엔 무엇을 해야 할까? 하지만 90대를 살아낸 인생의 선배들은 그 모든 질문에 가장 단순하고도 깊이 있는 답을 남겼습니다. 살아온 날들을 있는 그대로 안아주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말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10가지 조언은 거창한 인생 철학도 아니고 누군가의 특별한 성공담도 아닙니다. 그저 묵묵히 삶을 지나온 분들이 자신의 하루를 다독이며 남긴 말들이며 노년의 지혜가 어떻게 쌓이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그분들은 말합니다. 마음을 천천히 움직이고 사람을 더 가깝게 하고 실수를 너그럽게 품고 감정을 부드럽게 다룰 줄 알게 되면 나이와 상관없이 사람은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진다고요. 오늘 이 조언들 속에서 당신의 하루에도 울림이 하나쯤은 남았다면 그건 당신도 이미 노년에 가까운 지혜를 품고 있다는 뜻일지 모릅니다.